우리 치타 작가님, 그다음 이태성 작가님, 빈채영 작가님 이렇게 5분을 모시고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커스텀 빌리지에서 협찬을 해주셨어요. 커스텀 빌리지에서 이렇게 뭐라고? 알았어, 껴들지 마. <laughs> 죄송합니다.
네, SBS 괜찮아 사랑이야 라는 드라마에서 콜라보레이션을 통해서 드라마 속에서 조인성님의 대사 속에서 작품이 소개돼서 또 많은 친구들이 알아봐 주시는 분들.
인물의 감정을 표현하고 있는 작가 정상윤입니다.
네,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자, 우리 정상윤 작가님 작품인데, 작품 제가 개인적으로도 뭐 친분이 있고 작품을 되게 좋아하는데, 작품이
거기에서 느껴지는 감정적인 스펙트럼이 가장 넓어진다고 생각을 하면서 작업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그런 리듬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작업실에서 거의 뭐 작업만 하고 있고 다다음 주부터 이제 새 영화 크랭크인 들어가서 준비하고 있어요.
영화 제목이 혹시 어떻게 돼요?
영화 제목은 순애라는 영화입니다.
아, 순애 영화 개봉 앞두고 계시니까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요. 작가로서 아주 알찬 근황을 보내고 계신 것 같아요. 저는 근황이 최근 3일 동안 넷플릭스에서 닥터 차정숙 정주행했거든요. <laughs> 죄송합니다.
그 속에서 어떤 오케스트라 하모니를 이루어내는 과정들을 회화를 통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제가 봤을 때는 작품 재료가 좀 궁금하고 이 표면이 조금 매끄럽게 코팅이 되어 있는데 재료나 작업 방식에 대해서 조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저는 굉장히 고운 천을 쓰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 천은 이태리 극세사 밀도가 가장 얇은 그런 물감이 좀 굴러다니는 천이라고 할 정도로 고운 천이고요. 그리고 미디움에 이제 아크릴을 섞어서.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작가로 인사드립니다. 김치타입니다.
박수 주세요. 네, 반갑습니다. 제가 알기로 최근에 신곡이 나왔다고 들었는데 우리 작가로서 또 오셨지만 신곡에 대해서도 한번 간단하게 설명을 또 해주시고 그 다음에 작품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네. 아, 신곡 이렇게 홍보할 수 있는 시간도 주시는구나.
아, 우리 희림 대표가 하라고 <laughs> 죄송합니다.
너무 좋아해.
또 오셨으니까 우리 많이
아, 네. 아, 이게 홍보를 많이 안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모르실 텐데 폴리포니라는 곡이고요. 네, 제가 노래를 해요. 네.
아, 노래도 잘하시잖아요.
네, 사랑의 메시지와 마음을 많이 담아서 프로 그림들도 우리 지구를 사랑하고 동물을 사랑하고 생명에 대한 어떤 진짜 있어야 할 자리, 그것에 대한 소중함을 다 똑같은 메시지예요. 그런 걸 담고 있고, 이 호랑이 같은 경우에는 너무 귀엽죠.
일단은 뮤지션으로서 활동을 시작하시다가 이제 작품 활동을 하신 거니까 작가로서 활동을 하시게 된 계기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고 싶거든요.
저희가 모든 우리 거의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이 코로나로 인해서 다 힘든 시간들을 겪었잖아요. 그래서 그때 이제 다른 일을 도전해 보시는 분들도 많았고, 그로 인해서 또 성공하시는 분도 또 그 안에 또 흥망성쇠가 또 있기도 했지만, 저도 또 그 코로나 시기 때 저도 어쨌든 이렇게 예술을 하고 뭔가 표출해야 되는 사람으로서 무대가 많이 줄어들다 보니까 그 똑같은 메시지를 다른 매체로 이렇게 여러분들께 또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어요.
소개해 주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지금 대학교 4학년으로 재학 중인 빈채영이라고 하는데요. 저는 NFT부터 디지털 아트, 그리고 이제 이런 실물 그림까지 작업을 하고 있어요.
이런 작품 활동이나 전시를 꾸준히 하고 계시는 어떤 계기가 있으면 한번 여쭤볼게요.
저는 원래 서양화과가 아니고 디자인과였는데 이제 그림을 너무 좋아한 나머지 전시를 이제 하게 된 계기가 있었어요. 네, 그 첫 전시에서 이제 그림을 사고 싶어 하시는 컬렉터분의 연락을 받게 됐고, 그 순간부터 이제 12번 이상의 전시를 꾸준히 하고 있게 되었습니다. 그 수많은 텍스처들을 통해서 저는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삶을 그림에 나타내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우리 작가님한테도 한번 궁금한 게 있을 것 같은데 질문 있으신 분 있으면 손 한번 들어주세요.